내 인생은 30부터다. 30 돼서 아주 클럽 가서 빵댕이 흔들고.
아, 그래?
대화를 할까요, 그냥? <laughs> 잘 지냈어? 근데 군복이 제일 잘 어울리는데?
무슨 말이야? 나 사복이 엄청 많은데. 너 얼마 만에 입는 거야?
작년.
예비군 훈련 갔을 때 한 번 입고 1년 만에? 근데 이게 더 익숙한 모습이어가지고 우리는.
그니까.
응.
처음 만난 게 나 입대했을 때, 양구 왔을 때.
너 몇 년 군번이지?
16.
나 처음 온 후임이어가지고 엄청 친하게 지내고 싶어서.
그랬어? 나 좀 피해 다니긴 했어, 사실.
어, 뭐야?
만나면 경례 막 엄청 하고 떨려가지고 뒤돌아서 아씨 돌아갈 걸 막 이러고 그랬었어. 아, 알고 있냐고? 알아? 나?
기억 안 나.
대학교 때 집에 가다가 지하철에 모집 써있잖아. 또 사진 잘생기고 예쁜 사람들 또 해놓잖아.
아, 그치, 그치.
와, 멋있어 보여가지고 3, 4년 한 번 나도 군대 가봐? 정신 차리고 보니까 내 군 훈련소 연병장에 뛰어가고 있더라.
음. 야, 되게 엘리트 코스 밟고 온 거야? 군인 하려고 대학교도 부사관과 가가지고.
좋다, 재입대야. 아, 언니 총 닦고 있는 거? 아, 막 이러면서 맨날.
탄약고는 에어컨이 없거든. 군대에서 땀샘이 열려가지고 아직도 여름만 되면 땀이 엄청 줄줄 나. 너 항상 숨어서 라면 먹는 거. 본부장실, 중대장님실에서.
오늘 짬밥 맛없다 이러면 가서 월음막국수 먹으러 가고.
맞아, 월음막국수 진짜 맛있는데. 군대 가서 나 살 10kg 쪄가지고 옷이 하나도 안 맞았어. 짬밥이 너무 맛있어가지고.
짬밥이 맛있었다고?
응, 최고. 맛집.
다시 재입대해라. 힘들었던 건? 일단 그 애 병사 애들이랑 나이가 비슷하니까 심지어 자기보다 어리거나 뭐 동갑이거나 이러면 막
그래, 어쨌든 여군 들어오면은 솔직히 군인으로 안 보이지, 간부로. 난 그래서 난 병사들이 그렇게 좀 무시하는 게 싫어가지고 난 오히려 총을 몇 개를 더 들어서 더 날른다던가.
이거 따는 거.
어, 나 막 무거운 거 못 드는 거 이런 거 진짜 못 들어도 들어, 일단.
맞아. 맞아. 생수통 그냥 내가 일부러 넣어버리고.
어, 그냥 남자한테 부탁하고 이런 것보다 그냥 아, 내가 해.
그러니까.
막 이런 거. 그리고 이거를 같이 얘기하면서 술 먹으면서 푸니까 친해졌지, 우리가.
친해졌지? 그때부터 호칭이 달라지고 말투도 달라졌지.
그때가 되게 좋았는데. 그리운 것 같기도 하고.
다시 돌아가는 의미니까.
안 가, 안 가, 안 가.
두 분이 짧게 얘기를 해볼까요?
난 일단 옷을 자유롭게 입고 싶었어. 그땐 그런 게 너무 하고 싶었어. 꾸미는 거, 나 꾸미는 거.
아,
맨날 쌩얼에 선크림만 바르고 군복만 입으니까.
그치.
너는 너 하고 싶은 거 되게 많았었잖아.
나는 일단 해외여행. 해외여행을 안 가봐서 못 샀던 거 사고 싶었고, 못 가본 데 가고 싶었고, 못 만난 사람들 만나고 싶었고, 그냥 민간인으로 살고 싶은. 언니.
나는 전역하고 나서 좀 못 입었던 옷들을 좀 여성스럽게 입고 싶은 옷들을 많이 병사들 앞에 시스루 못 하잖아. 그래가지고 <laughs> 그땐 진짜 그냥 사내 아이였잖아.
아우, 스타 되지.
너 쇼컷에다가
쇼컷이 너무 편했으니까 군대 있을 때는 머리도 빨리 마르고.
회색 나이키 후드 집업 이런 거 입고.
티, 후드티. 그때 입었던 그냥 티 바지들은 다 잠옷으로 입고 있고, 아무래도 결혼하고 하다 보니까 그렇게 맞게끔 너무 또 튀지 않지만 적당히 꾸밀 수 있는 옷들.
그거는 전역하면서 남자친구랑 헤어졌어가지고 소개도 많이 받고 이렇게 그러면서 이제 진로를 좀 정해야 되니까 다른 쪽으로 준비하고 있어.
언니 이렇게 입고 출근해?
<laughs> 편해 보인다.
편해야지. 아기 키우는데 슬리퍼 신고,
왜 슬리퍼여야 해?
그러니까 어디 들어가거나 이럴 때 앉거나 이렇게 옆에 있어야 되는데 내 신발 벗겠다고 이렇게 있으면 아기를 못 케어하니까 옷도 최대한 걸리적거리지 않는?
나는 취업 준비를 계속하다가 지금 토목설계회사 요즘 일은
재밌어?
응, 잘해. 나 하고 싶은 대로 잘해. 그래서 <laughs> 부장님들한테 많이 혼나. 군대 있을 때는 중사랑 상사가 싫었는데 회사 들어오니까 차장님이랑 부장님이 싫지. <laughs> 그래가지고 회사 생활 적응하려고 되게 퇴근하고 나서도 좀 학원 알아보고 자격증 공부하고 있거든. 필라테스 다니고 있거든. 일주일에 한 번씩 쿠키도 구워서.
이것저것 많이 하네.
그래서 바빠. 되게 바쁘고.
되게 바쁘네. 나는 요즘 코로나 때문에도 그렇고 계속 집에만 있지. 뭐 조심조심 밖에 뭐 그냥 키즈 카페. 지금 나가자병이 걸려가지고 신발을 내 얼굴에 던지거든. 나가자고 신발 신기라고.
애기가
애기가.
난 솔직히 양선이는 하고 싶은 게 엄청 많고, 그러니까 나보다 더 많았고, 놀러 가고 싶은 것도 많았어가지고, 양선이가 먼저 결혼하고 육아를 한다는 생각을 못했었지, 나는. 같이 더 커리어 쌓으면서 그런 회사 생활 얘기를 전역하고 난 후에도 같이 할 줄 알았었는데.
나도 그렇게 생각했었던 것 같아. 취직 준비도 하고 있긴 한데 사실 애기랑 떨어질 준비가 나도 안 됐고 애기도 지금 안 돼 있다 보니까 나는 지금 목표가 그거야. <laughs> 빨리 키워서 빨리 놀자. 또 애기가 초등학교 갈 때 내가 32살이거든. 내 인생은 30부터다. 약간 이런.
어.
<laughs> 30 돼서 아주 클럽 가서 빵댕이 흔들고.
아, 그래?
어렸- 어렸을 때 너무 어렸잖아.
30에?
그리고 군대에서 생활을 다 보냈기 때문에.
남편도 알아?
남편도 알지.
아, 아.
작작하라고 하는데 그때 이제 내가 아까 전역하고 나서 하고 싶었다고 했던 것들 진짜 제대로 하려고 미래를 계획을 세우고 있지.
넌 멋진 엄마 되겠다, 그러면.
내 목표야. 멋진 엄마.
음.
응.
난 솔직히 내가 너 처음 결혼한다고 했을 때 나중에 다시 시작하는 게 솔직히 어렵잖아, 여자 입장에서는. 그거를 잘 이겨낼 수 있을까? 난 미리 근데 너무 먼저 걱정했던 것 같아.
잘하고 있어, 나?
괜찮은 것 같아.
괜찮은 것 같아? 나는 아, 언니는 왠지 이렇게 일할 이때쯤에 일할 것 같고 이런 생활을 할 것 같고 그래서 내가 생각한 대로 지금 잘 살고 있는 것 같아.
네가 나중에 멋진 엄마 돼서 열심히 꾸미고 있을 때 내가 좀 너의 지금 이 육아 복장으로 <laughs> 바뀌어 있지 않을까? 그때 우리가 서로 바뀌어 있을 것 같아.
음.
뭔가.
음. 언니 결혼할 때도 내가 가서 축하해줘야지.
좋아.
응.
CEO랑 같이. 우리 다음에 또 나중에 봤을 때 좋은 모습으로 봤으면 좋겠어.
계속 봐야지.